여기 스리랑카는 버스가 겁나 힙해요. 여기 마타라라고 남부의 좀 큰 도시인데 여기서 엘라 가는 버스가 매 시간마다 있다고 해가지고 hell이다 hell. 아직 따라가겠다. 예. 네, 여기서 엘라 가는 걸 찾아야 되는데. Hello. I'm gonna go to Ella. Yeah.
11:55, 11:15 have bus.
Huh?
That's why you come in 11:15.
11:50.
11:15 have Badulla bus you can go.
50.
15.
5. 1 5.
1 5.
Oh, soon.
Stay here. Stay here.
Stay here.
Stay here.
The bus waiting.
Yeah. Yeah.
Okay. Thank you. 아, 10분 뒤에 버스가 온다네? 개이득. 카메라를 켜고 있어야 됐어. 자꾸 와가지고 택시 타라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서 저 아저씨가 지금 저에게 택시를 유도했지만 거절했습니다. 많은 학교가 끝난 지 애들이 많네. 택시 scammer들을 좀 제외하면은 아까 이 스리랑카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되게 친절해요. 야, the bus 31, right?
Yeah.
Yeah.
This one you can go.
Ah, okay. Oh, it's already full.
Yeah.
Where you go? What? What? <laughs> Where? Oh, no way. Okay, thank you. 와, 이거 탈 수나 있나? 저는 엘레를 가는 버스를 탔고요. 이제 엘레까지 한 5시간 정도? 6시간, 5시간 정도 걸리고 아마 고산으로 가는 거라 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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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행히 좌석을 찾았어요. 아니면은 막 이렇게 진짜 이분들처럼 서서 갈 수도 있고. 아, 쉬는 시간. 그냥 2시간만 더 가면 되거든요. Can I, 이제 왔어. 맞아요. 예.
Cashier.
오케이. 배고파. 뭐지 이거는?
Egg roti.
Egg roti.
Inside egg.
아, egg.
Yes.
Can I get one?
මොනවයි? වතුර නෑ නේ.
How much?
140.
140. 여기 간식 같은 건데 로띠거든요. 근데 이거는 egg roti. 로띠 종류가 많은데 치킨 로띠도 맛있고 egg roti도 처음 먹어봅니다. 안에 계란 부침이 하나 들어있어요. 엘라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스리랑카의 한 1000m 정도에 위치해 있는 고산마을이어가지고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안 덥고 안 춥고 비만 안 오면은 최고의 날씨, 최고의 view를 보일 수 있는 곳인데 운이 좋게도 이제 우기 시즌이 끝나가기 때문에 오늘 하늘이 엄청 맑죠? 제가 여기 추천받아서 온 숙소인데 view가 엄청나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네, 진짜 좋다, view. 상당한데? 와, 여기 1박에 얼마야? 1박에 15달러밖에 안 해요, 여러분. Dormitory를 갈지 아니면은 여기 view 좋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올지 좀 고민했는데 예쁜데요? Welcome tea로 준비해 주셨나 보다. 실론티가 유명한 스리랑카. 아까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아, 여기가 산이어가지고 해가 진짜 빨리 지네. 아, 이동하는 날은 밥을 잘 못 먹어가지고 이제 좀 쉬다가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중앙 거리에 식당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밤 되면 여기 좀 으스스하겠다. 그냥 불이 하나도 없네. 밥만 먹고 오늘은 일찍 집에 돌아오는 것으로. 스리랑카 전통 음식 꼬뚜입니다. 먹고 빨리 들어가서 자야겠다. 제 생각엔 이 마을에서 유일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는 카페 같거든요. 여기 바리스타라는 카페인데 이렇게 오픈으로 되어 있어서 벌레가 좀 많지만 약간 유일하게 모던한 카페인 것 같은 느낌. 한 잔 딱 마시고 이제 오늘의 관광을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파리, 낮에는 파리, 밤에는 모기 돌아버리겠네. 아, 어제 여기 모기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진짜 시급했어요. 와, 씨. 날파리가 들어가는 거는 작으니까 괜찮은데 모기는 좀 무섭더라. 생각해보니까 신발을 쪼리를 신고 와서 신발을 갈아 신으러 가고 있어요. 아, 제 숙소가 view가 좋은 대신에 완전 그 언덕을 넘어야 돼가지고. 귀여워, 애기들. 우리 집 앞에 학교가 있었네? Hello. <laughs> How are you? Good?
My name is Dilini.
아?
My name is Dasini.
Jasmine.
My name is Dasini.
Jasmine. Nice to meet you. Lee. My name is Lee. Lee. Nice to meet you. I'm from Korea. Korea. 신발을 다시 갈아 신고 이 엘라라는 마을에 9개의 아치로 이루어진 Nine Arch Bridge라는 엄청 유명한 다리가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가 시간 맞춰서 가면은 기차가 이동하는 걸 볼 수 있는데 11시 50분에 기차가 온다고 해가지고 그 시간에 맞춰서 트레킹을 하러 가고 있고요. 트레킹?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헤어밴드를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트레킹을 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네, 고산에 오면은 트레킹을 피할 수가 없어. 제가 사진을 좀 보니까 예전에 제가 스코틀랜드에서 갔던 해리포터 고가교 있잖아요. 그거랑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역시나 영국에서 지어가지고 디자인이 비슷하다. 여기 사실 툭툭이를 타고 갈 수도 있지만 거리가 얼마 멀지 않아서 산책을 할 겸 운동을 좀 할 겸 <laughs> 귀여워 애기. 산책을 좀 할 겸 걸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안 걸려요. 1.5km.
여기 고산이어가지고 그런지 좀 네팔 포카라 분위기가 나네. 여기가 서양 애들이 좋아할 만하게 되게 잘 꾸며놨어. 자연 친화적이거든요, 좀. 그래서 일단 테라스 같은 데 앉는 거 좋아하고 햇볕 쬐는 데 좋아하고, 우리랑 좀 다르죠. 우리는 햇볕을 최대한 피하고 안에 막 시원한 데 가서 앉아있고 싶어하고 벌레 좀 피하고 싶어 하는데, 얘네는 되게 그 테라스나 발코니 이런 데 앉아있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자연 친화적이면서 불교 문화가 있는 그 아시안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서양 애들이 진짜 많아. 난 좀 깜짝 놀란 게 여기 아시아인데 거의 90%가 서양 애들 관광객이고, 인도에는 그렇게 관광객이 이 정도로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진짜 서양 애들 많아요. 유럽에서 여기까지 오는 비행기가 편도 한 20만 원이면 온다더라고요. 그래서 독일 애들, 영국 애들이 너무 많아. 나 진짜 놀랬어. 왠지 여기 버스들이랑 툭툭이 모여있는 게 여기가 이제 나인아치 어쩌고저쩌고 나인아치 브릿지 가는 입구인 것 같거든요. <laughs> 예, 예. 와, 여기가 길이었네? 정말 길이 아닌 것처럼 생겼는데 길이구만. 와, 여기 비 올 때 왔으면은 좀 뭐야, 질척질척 했겠다. 저에게 새 갈래길이 나왔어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딱히 표시가 없어. 지도를 좀 볼까? What's your name?
Dilshan.
어?
Dilshan.
Disha.
Yeah.
Nice to meet you. My name is Lee.
Lee. It's nice to meet you.
Yeah. 스리랑카 중심부는 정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view가. 와, 여기 대관광지다, 대관광지. 관광객 너무 많은데? 뭐 어떤 느낌이냐면 서양인들의 그 무리에 제가 들어온 그 외로운 느낌이에요. 그런 거 있거든요. 정말 아시안 관광객이 하나도 없는, 중국인마저 없는.
Иди катят у нас опять, кажется, опять бросили. Кать. Ваня.
한 5분만 늦었어도 기차 가는 거 못 볼 뻔했어요. 요것도 괜찮은데? Do you have a mango juice? Yeah, can I get one mango juice first? And can I get one chicken and fried rice? <laughs> Mango.
Sri Lanka. I love
Oh yeah, there are so many people can't speak Korean language here.
Yeah.
So, so amazing.
<laughs> Your video.
<laughs>
Yeah, one picture. Hi, it's okay.
와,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진짜. 지금 제일 더울 시간 12시여가지고 12시부터 2시 사이 일단 좀 에너지를 채우고, 그 엘라에서 보는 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 bridge고 하나는 리틀 아담 뭐였더라?
리틀 아담스 피크라고, 아담스 피크라는 게 되게 유명한데 머니까 여기에 있는 리틀 아담스 피크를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같은 길로 가서 이렇게 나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굳이 다시 돌아갔다가 오는 것보다는 한 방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모든 거를 다 보기로 했습니다. 와, 오늘 trekking day다, trekking day. 아, 진짜 맛있다. 아, 맛있겠다. 배고파 뒤지는 줄. 이 집 치킨 맛집이다. 치킨에서 불맛이 나요, 불맛. 맛있어. 아까 다리에서 외국인들한테 사진을 부탁했거든요. 근데 진짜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를 사진을 찍어줘가지고 실망스럽다. 네, 시원한 물 하나 사들고 다시 30분 걸어봅시다. 아, 여기 툭툭 진짜 많이 다닌다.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저쪽에 이제 도로 깔려있는 게 제가 어제 바다에서 이렇게 올라온 그 산을 따라 올라온 길이고, 와, 너무 예쁘다. 와, 여기는 뜬금없이 작은 산속에 큰 마을이 있네. 뭐 큰 마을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집이 여러 채가 모여 있어요. 아, 여기가 차밭이네, 차밭. 지금 다 차밭 그거야. 저기 일하시는 분도 있고. Hello. How are you? Green tea. 아, okay.
You like king coconut?
Maybe later when I'm back. 아, 근데 툭툭을 타도 여기까지밖에 못 오나 봐. 여기서 이제 또 다 걸어가야 되나 봐요. 굉장히 힙한 teapot이 생겼네. 여기 차 마시는 데 같은데? 리조트구나. 자, 위치는 저쪽인가 봐요. 예, 미니 아담스 피크. 와, 이 깊은 산속에 엄청나게 좋은 고급 리조트, 수영장 있고, 밤에 분명히 파티할 거란 말이야. 얼마나 할까? 이거 5성급인 것 같은데 여기는? 리조트? 멋있네요. 딱 아담스 피크 바로 밑에. 아, 계속 계단이야. 계단. 아, 힘들어. view는 너무 예뻐. 지금 저 산을 보려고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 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봤던 봉우리가 이건데, 아, 높은 데서 보니까 거의 비슷하네.
Ready?
Yeah.
Come on. Mm-hmm. Nice.
Yeah, it's okay.
Okay.
Cool. Thank you.
Yeah.
타이머를 설정을 해놓고 타이머, 타이머. 됐나?
아마 우리 숙소가 저기 어딘가 있을 거고 길 따라서 이렇게 올라온 거고 저기 보면은 waterfall이 있어요. 폭포가 엄청 크게. 저것도 관광지였어. 비가 안 온 것만 해도 어디냐, 그쵸? 저기 화장실이 emergency 긴급 상황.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음료수를 너무 많이 먹었어. 그리고 네팔에도 이런 거 많아요. 네팔스럽긴 하다. 여기 약간 이제 스리랑카는 이제 남부에 있는 인도를 끼고 남부 쪽에 있는 더운 네팔 같아요. 히피스러운 사람들도 많고. 이제 외적으로 좀 다른 거라면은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더운 지역이니까 사람들 피부색이 좀 더 까맣다. I just finished to pick.
Big.
Yeah. No, it's okay. I have a very strong.
Yeah.
<laughs> So yeah, I put here. How old are them?
Daughter in 4 years, son 8 years.
Hello. <laughs> It's cute.
How are you சொல்லுங்க?
I am Rasmita.
I am Lasmita.
Rasmita.
Lasmita. And you?
I am Sam. My name is Sam.
Sam. Sam. Sam. 내가 올라오다가 여기 아줌마한테 이따가 사 먹겠는데 나를 기억하고 있어서
போங்க வீட்டுக்கு.
그래서 코코넛을 하나 사 먹었고요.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겠어. 250 불렀는데 200에 했거든요. 800원. It's raining, no?
Yeah, madam.
Yeah? I finished. Yeah. Thank you.
Please wait. Inside there something.
The coconut.
Yeah.
아, 친절하신데? You, there's more water. Ah. <laughs> How can I eat? Right? Oh, this one is a spoon. Oh, cool. You okay? <laughs> 이렇게 긁으면 이게 나와요. 와. 이거 맛있는 거잖아. Very good.
Very good.
I like it.
Stomach clear. Yeah, yeah, clear.
Ah, this one. 아. 우와, 이거 봐.
Every day morning one coconut very healthy, madam.
Oh, you healthy? Ah, that's why. That's why you are so pretty, pretty, beautiful. 아, 남자한테 flirting 해야 되는데 여자한테 flirting을 하고 있네. 더 없나? 이거 원래 싹싹 긁어 먹어야 되는데. 제가 그저께 등산을 하다가 트레킹화에다가 발목 여기 뒤꿈치를 긁혔는데 이게 되게 작은 상처였는데 왜 갑자기 점점 물집이 잡히면서 엄청 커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아파. 그래서 이 발목부터 이 종아리를 타고 찌릿찌릿한데 이 염증 생긴 건가? 너무 아픈데? 일단은 메디폼으로 응급처치를 했어요. 딱 마지막 남은 메디폼이었어, 이거. 한번 경과를 지켜보고 내일도 안 나으면은 내일은 진짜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Same as you, everything's a story.
결국에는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어제 붙인 메디폼인데 이제 여기 붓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전히 여기를 누르면 아파요. 여기 국립병원이 있고 이렇게 사설병원이 있는데 원래 이제 모든 나라들이 그렇듯이 사설병원이 좀 비싸거든요. 스리랑카 사설병원은 뭐 나와봤자 한 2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해가지고 예약을 따로 안 했는데 진료가 가능한지 물어보겠습니다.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병원을 안 가려고 했는데 그 한국 친구, 다른 그 한국 친구도 상처가 났는데 곪아가지고 여기서 물이 계속 나온다고 해서 같은 증상이라 감염됐을까봐 무서워서 왔습니다. 저 이제 항생제를 좀 얻어야 돼가지고 요거를 제발 안 쬐으면 좋겠는데 째야 되면은 진짜 조금 한국을 가는 걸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Asanga.
아상기. So I will explain.
L L L.
L, yeah, L. I hiked.
Yes.
And you know when the shoes is not perfectly good, fit, yeah.
Fit.
I got some scar here and here. It was very small first time, but from yesterday morning, it starts spool and also like some liquor, mister, blister, yeah, blister.
Four. Blister, blister, blister. Yes, blister. And then ulcer, ulcer. We'll go to the bed and clean it.
Clean it, okay.
Yes, clean it and we'll give the antibiotic.
Now, ooh. Yes, I don't know why. Maybe it's inflammation, right?
Yes.
And yesterday it was very painful, but now it's okay.
Here, penny. Here. Penny. Little bit inflammation. Inflammation is there. Eh?
I think so, yeah. I hope it's not very serious. It's like alcohol, right? Ooh. Cute.
Show
No, no, it's okay.
Not this is redness.
Ah, just, so it's not very serious.
Just not Yes, not serious, not serious.
Oh, cool. We don't need to cut.
Up.
And can I get some tablet as well?
Yes, antibiotic.
The antibiotic? Yeah, good, good, good.
Antibiotic, yes.
Is it okay to go to Sigiriya tomorrow?
Yes, you can go. Yes, with this.
Yeah, with this? Yeah.
Okay.
Thank you, doctor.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Okay.
Okay. 제가 스스로 처방할 수 있도록 거즈랑 약이랑 그 뭐지 네트 이렇게 받았고 여기다가 지금 항생제 처방을 받고 있어요. 병원 진료 끝! 네, 여기 이렇게 거즈랑 해가지고 줬고요. 저 빼지네? 가격은 4,000루피 정도 나왔으니까 16,000원? 나쁘지 않아요. 보험 안 되는데 16,000원이면은 감지덕지지. 근데 감염이 안 됐다고 해서 너무 다행이에요. 감염됐으면은 그 상처를 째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물놀이도 못하고 했을 텐데 일단 감염이 안 되니까 좀 소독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원래 오늘 스리랑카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시기리아를 갔다 오려고 했는데 못 갔거든요. 거기가 산에 있어가지고 이게 감염됐으면은 뭐 걷기가 좀 힘드니까 다리도 좀 아프고 그래가지고 못 갔는데 어쨌든 아저씨 말로, 의사쌤 말로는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내일 한번 가보려고 해요.
Was before. I get lost just for a moment, thinking I'm not where I am. And I didn't wanna feel this way, tired of being out of place. Give me a one-way ticket out of here, someplace I know I can't be happy. It's not in my.